안녕하십니까. 금천구청장 유성훈입니다. 먼저 전국의 지방정부를 대상으로 오늘 대회를 열어주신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많은 지방정부에서 주민을 위해 실시한 다양한 우수 사례가 이번 대회를 통해 다시 한번 더 공유되고 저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우수 사업을 검토할 수 있게 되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금천구는 두 가지 사업을 여러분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. 착한 상회와 함께 그린 카페로 언론에서 호평을 받은 어르신 맞춤형 일자리 사업과 지역의 다양한 문제를 주민 주도로 풀어나가는 금천 일번가 리빙랩, 이 두 가지 사업이 여러분들께 좋은 평가를 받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는 많은 국민들에게 견디기 힘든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함께 잘 극복해 나가고 있고 우리의 수많은 위기 극복 역사들처럼 앞으로도 다 같이 잘 이겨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희망이 가장 큰 힘이고 희망이 가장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